독일 리펠 700톤 크롤러 크레인 신형 장비를 소개하려고 해. 700톤 크레인은 B-frame 시스템으로 팔레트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운데 웨이트 탈부착식으로 중량에 맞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. 트랙 폭은 기본 2m로 세팅되어 있어 진해력이나 하중이 더 분산되기 때문에 안전성이 있어. 리펠 고유의 색깔이 노란색과 붐 베이스 및 헤드는 다른 색으로 구별해 놓아서 작업이나 운반 시 좀 더 용이하다고 생각해. Luffing boom 장착 후 테스트 중이야. 레코니 적용으로 신형 장비들이 센서에 예민해서 에러가 많이 뜨는데 이번엔 한 번에 작동되어서 완벽했어. 크레인들 B-frame 시스템도 잘 작동되고 있어. BB는 중량 작업 및 붐 장착 시 erection 할 때 꼭 필요하니 잘 체크해두자. Luffing boom 이상 없이 잘 세웠어. 이쁘지? 이제 700톤의 장정 풍력붐 세팅했어. 색깔이 이쁘다. 완성. 풍력붐도 이쁘게 세팅되던. 이제 테스트 완료야. 이제 현장 갈 준비하자.